기다리고 기다리던 커비 영상, 커비의 말못 테스트 시작합니다. 우! 일단 오늘 해볼 것은요, 앞에 말했듯이 말못 테스트고요. 말못 테스트란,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를 얼마나 잘 아느냐, 마인크래프트를 얼마나 아는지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 마인크래프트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제작자의 맛? 아, 이거구나. 크레딧 시작. 규칙. 블럭 부수지 말고 치트 쓰지 말고 제작자의 이름을 외우고 가세요. 스치피즈님. 즐겁게 플레이하고 게임모드 변경 금지. 스크래치 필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문제 1부터 5. 쉬움. 마인크래프트를 만든 회사는 뭘까요, 이거? 아무 반응이 없고, 뭐야 이거? 다시 아이템을 꺼내시면 됩니다. 답지 받기. 답지. 어이구, 저작권 걸릴 뻔했네. 왜 이런 거밖에 없지? 이런 거 틀고 갑시다. 마인크래프트를 만든 회사는 모장입니다. 좀 소리가 큰 것 같죠? 이게 쉬움인데 그러면 뭘까? 마인크래프트 1.8 버전에 추가된 새로운 캐릭터의 이름은? 캐릭터의 이름은 알렉스죠. 이건가? 맞나 이게? 맞다, 맞다, 맞다. 마인크래프트 차원 dimension의 개수는? 지상세계, 지옥, 엔더월드까지 3개가 있죠. 아이고.
마인크래프트는 overworld, Nether, Enderworld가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난이도 4개의 이름은 일단은 평화로움, 쉬움, 보통, 어려움, 하드코어. 평화로움. 자, 왜 오답인가요? 하드코어가 맞지 않습니까? 못 깨는 모드. 일단 다 받아놓고, 쉬움, 보통, 어려움. 아, 맞다. 평화로움. 평화로움, 어려움, 매우 어려움. 평화로움, 쉬움, 그리고 보통, 어려움. 한글 11자. 1, 2, 3, 4, 5, 6, 7, 8, 9, 10, 11. 맞네요. 오케이, 정답. 이것은 다 알 것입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실행시키는데 필요한 프로그램은, 마인크래프트를 실행시키려면 자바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마인크래프트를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자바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라네요. 마인크래프트 좌표를 보는 키는? 이게 더 쉬운 것 같은데, 어째서? F3 아닌가요? 기본 키는 F3 아닌가? 힌트. F3 아니야, F3? 아닌가, 이게? F3이 아닌가? F3.
F3이나 F3이나 똑같지 않나? 마인크래프트 게임 모드의 개수는 일단은 게임 모드의 개수는 일단은 서바이벌, 모험, 관전, 크리에이티브 4개인데, 서바이벌, 크리에이티브, 어드벤처, 관전자. 서바이벌로 바꾸는 명령어는 이거 모르면은 바보 아닙니까? 0 서바이벌, 1 크리에이티브, 2 어드벤처, 3 관전자. 지상에서만 흑요석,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그 다음 뭐 있지? 철, 석탄, 돌 6개인가? 아, redstone 7개. 맞네요. 청금석도 있네. <laughs> 얼떨결에 뽀록 났네요. 부술 수 없는 블록은 기반암이죠. 원래 bedrock이라고도 하는데 한글로는 기반암. 폭발 방지 지수는 어려움이라는데 최대 높이? 뭐죠 이게? 이땡, 그냥 28. 이걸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298 해볼까요? 288. 이거 누가 알지? 278. 뭐지?
2부터 8인 것 같아요. 맞죠? 헤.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하는 양털 3개 개수는? 이걸 어떻게 알지? 6수, 16진수? 분홍 색깔, 하얀 색깔, 검정 색깔, 회색, 파랑 색깔, 초록 색깔, 연두 색깔. 써볼까요? 빨강, 흰, 분, 검, 회, 그리고 회, 그 다음에 빨강, 흰, 분, 검, 파랑, 초록, 연두, 연두, 보라, 잠깐만. 색연필 없나? 그리고 뭐가 있지? 주황 색깔, 빨주도 노랑 색깔, 초파, 파랑 색깔 있죠? 하늘 색깔, 빨주, 노초, 파, 남보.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셋, 9, 12, 13? 아닌가? 뭘까? 다시 세볼게요. 핑크 색깔, 보라 색깔, 청록색, 청록색이 있었나? 아, 맞다. 갈색도 있었지? 그러면은 1, 2, 3, 4, 5, 6, 7, 8, 9, 10, 11, 12. 그냥 13 아니야? 뭘까 이게? 아무래도 15개인 것 같아요. 아닌가? 제가 직접 세봤거든요? 그러니까 뭐뭐가 있냐면은 하얀 색깔, 주황 색깔, 자주 색깔, 하늘 색깔, 노랑 색깔, 연두 색깔, 핑크 색깔, 회색깔이 있었고 밝은 회색이 있었고 청록 색깔이랑 보라 색깔이랑 또 빨간 색깔이랑 파란 색깔이랑 검은 색깔이랑 갈색이 있으니까 15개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으니까는 아닌가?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닌가? 뭐지? 15 맞지 않나요? 애매한데? 하나 더 있나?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을 테나? 16, 16, 16일 거야. 15 아니면 16. 그냥 16 진수라서 16인가? 진작에 16 할걸. 마인크래프트에서 기본 채팅키는 무엇일까요? 영어 대문자. 대문자라고 했으니까는 T인 것 같아요. 대문자. T가 하는 건데 전 엔터로 해놨거든요. 이렇게. 기본 채팅키는 T예요. texture pack 말고 resource pack이 있죠. Texture pack이 아니면 resource pack이죠. 제 영상에서도 resource pack 만드는 방법 있을 겁니다. 1.6 버전부터 resource pack으로 변경되었대요. 최초 버전의 개발 연도, 저 이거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이건 확실할 거임. 2009년도예요. 아닌가? 2009년도인 걸로 알고 있어요. 맞죠? 2009년 5월 17인 건 모르는데 Welcome to Hell이란데? 한 블록의 가로 길이. 한 블록? 한 블록의 가로 길이는 1m, 1m니까 1 아닌가요? 직육면체니까는, 아니, 정육면체인가? 맞다. Redstone의 초기 형태는 무엇일까요? 내가 어떻게 알지? 삼성 갤럭시? 초기 형태의 이름을 말하는 건가? 이름을 말하라는 건가? 초기 형태는 삼성 VR이니까 기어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노래가 좋네요. 기어.
기어가 맞네. 0.31 버전에 있었대요. 그걸 누가 알아? 포켓 에디션 데모의 버전은? 지금 데모 다 다르잖아요? 아닌가? 데모 다 나오잖아요. GTO. 뭘까요, 이게? 혹시 힌트가 알려주지 않을까? Z, 2, 0. 1, 2. 뭘까, 이게? 이건가? 2.1.0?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0.2.1? 0, 0, 0, 0, 2, 0, 2. 그 다음이 뭐지? 0이 뭘까? 1일까? 1? 그러면 2.2, 0, 0.2.1인가요? 제작자가 힌트를 이렇게 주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모르니까는 그냥은 이거 해보고 포기합시다. 답이 궁금하네요, 굉장히. 모르니까는 아니야. 아, 진짜 <laughs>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제 추리로는 Z가 0고 T가 2고 O가 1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0.2.1. 어? 맞아? 이게? 2015년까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있던 데모 버전은 0.2.1이었네요. 일단은 18까지 맞췄네요. 혼돈 파괴 망각. 한 청크의 가로 길이는? 한 청크가 뭐지? 양털. 35. 양털 코드가 35죠? 35. 아니네. 뭘까 이게? 뭘까 이게? 여러분들. 한 청크의 가로 길이? 그러니까 이게 연관이 있지 않을까요? 전 문제랑 양털 코드의 끝이 35 대 16이거든요. 그러니까 35 아니면 16인데 내가 35를 했는데 아니란 거야. 그럼 16이 아닐까요? 네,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한 청크의 가로 길이가 이게 뭐야 이게? 혼도 파괴 망각 말 그대로네요. 네. 일단 16을 하고 안 되면은 포기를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이게? 어? 마인크래프트 맵 생성 당린 청크는 가로 길이가 16m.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린데? 슈퍼 칼리 프라 길리스 디스 이스 피알 도수 우수급 난이도. 일단 스치필즈. <clears throat> 네. 스치필즈. 스치님 필즈. 굳이 안 외워도 될 것 같아요. 자, 필즈님. 모르면 실망. 저는 네 글자를 두 글자를 줄여서 쓰기도 하죠. 맞았다. Keep going. 축하합니다. 모든 맵을 클리어하셨습니다. 제작자 말이 끝난 건가? 어? 아무것도 못했는데.
감기 통증과 열을 에드빌의 리퀴드 기술로.
감기 통증. 이게 제가 마크를 잘 모르니까는 거의 다 못할 줄 알았는데 다 맞았네요. 어떡해. 약간 깔끔 스무스하게 끝나진 않은 것 같은데 몇 개는 제가 모르는 거였고 몇 개는 제가 추리를 해서 맞춘 거니까는 잘 제대로 못 끝낸 것 같은데 일단 다 맞았으니까 예, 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를 알지도 못하는 테스트, 마알못 테스트의 명령어를 맡은 스크래치입니다. 지금까지 How to make some break blocks를 작년에 만들어 놓고 그 다음으로 한 번도 다른 맵을 만들지 않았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제 채널도 그렇고 명령어나 redstone 기술도 퇴화가 될 것 같아서 새로운 맵을 만들었습니다. 블라블라.
퀴즈맵 여차여차 이틀 만에 끝냈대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방문해서 구독을 눌러주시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을못 테스트의 아이템 뷰레로를 맡은 필즈 님이시네요. 띵고 꼬셨다고 하네요. 퀴즈맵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자, 마을못 등급. 당신의 마을못 등급. 하나, 완벽한 마을못. 마크 초보 맞죠? 파쿠르만 해봤죠? 공돌이. 어느 정도 해보셨나 보고. 유명 크리에이터 수준 DD 개발자이죠? 다 합니다. 다 맞췄는데. 이게 좀, 제가 모르는 게 한 4개 정도 있었는데, 여차여차해서 깔끔하진 않지만 제대로 했네요. 모르는 게 많이 있었긴 하지만은, 네. 끝, 여러분들 끝나도록, 끝났는데 뭐라 해야 되지? 이상 마을못 테스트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마크를 알지도 못하는 테스트 맞나? 마인크래프트를 알지도 못하는 테스트, 마을못 테스트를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뿅.